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삼백칠십팔 장, 삼백칠십팔 장, 예전 찬송 사백삼십 장입니다. 내 선한 목자 삼백칠십팔 장 찬양드립니다. <clears throat> 내 선한 목자 양 먹이시는 곳 저 방초동산은 참 편한데 나 어찌 목자와 양떼를 떠나서 위험한 곳으로 나갔던가. 내 선한 목자 길 잃은 주의 양 끝까지 찾으며 부르소서. 택하신 모든 양 문 앞에 모여서 다 들어가도록 이끄소서. 내 선한 목자 날 인도하시고 주 따라가는 법 늘 가르쳐 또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 은혜 가운데 날 두소서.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 일 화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잠언 사 장 일 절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예, 잠언이 일 장에서 구 장 십팔 절까지가 전반부인데 거기에 열다섯 개 교훈이 있습니다. 주제가 열다섯 개 있는데 오늘 본문은 그 중에 일곱 번째 교훈입니다. 예, 주로 이제 아버지의 충고가 전반부에 주어지고 두 번째 뒤 후반부에는 이 아버지의 충고에 의한 지혜를 깨달은 솔로몬 자신의 충고, 그렇게 두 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본문 이 사 장에서는 특히 다른 무엇보다도 먼저 지혜를 얻어라. 지혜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뭐 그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 청년들 앞에, 지혜를 잘 모르는 청년들 앞에 빛의 길과 어둠의 길이 놓여 있다. 그 두 갈래의 길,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양심이 머무는 자리, 그건 마음이다. 그 생명의 원천이 되는 것도 마음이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마음을 잘 지켜라. 뭐 누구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셔야 돼요. 신앙생활 잘한다면 또 인간관계를 아름답게 맺으려면 무엇보다 마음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장에서는 전반부에 약속이 있는, 약속이 딸린 권고를 하고 후반부에는 주로 이제 경고를 많이 합니다. 조심하라, 경고. 그래서 이 교훈은 이 지혜를 높이고 또 참된 지혜가 모든 열정과 희생을 지불할 만큼 가치 있는 것이다. 그걸 이제 강조할 때 하고 있는데, 우리도 정말 참된 지혜를 깨닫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 보시면 이 솔로몬이 또 이 성경을 쓴 사람이 어떤 말로 시작하나 보죠. 시작을 어떻게 하나? 아들들아, 이렇게 보면 아들들아. 이게 호격이죠. 누군가 부를 때 쓰는 말, 호격. 근데 이 지혜를 듣는, 지혜를 훈련하는 대상이 된 그 존재에 대한 애정을 표현한 거 아닙니까? 아들들아. 그럼 딸들은 어떻게 되냐? 이게 다 포함된 거죠. 자녀들아, 뭐 이러면 좋겠습니다. 어, 교훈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고 들을 수 있도록 누구를 불러야 뭐 어떤 얘기를 들을 거 아닙니까? 그걸 그렇게 불러서 아들들아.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자는, 지혜를 전하는 자는 그 들을 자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이렇게 듣는 자의 주의를 집중시킨 다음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들들아, 부른 뒤에 아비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뭐하라고요? 주의해라. 그래서 주의해라. 지혜를 듣는데 왜 주의하라 그랬을까요? 지혜라고 다 지혜가 아니고요. 그 인간의 온갖 생각이 다 들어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주의, 지혜를 잘 선별해서 들어라. 그 훈계와 명철을. 훈계는 듣는 거고 명철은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이라 그랬으니까 그거는 주의해서 잘 들어야 되죠. 그리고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마라. 선한 도리. 여러분, 인간은 선을 행하는 것보다 악을 행하는 게 더 쉽다고 한 이 주쯤 전에 말씀드린 거 기억하십니까? 예. 선한 도리를 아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게. 알, 알면서도 못 행하고 몰라서 못 행하고 그 참 인간의 어리석임이 거기 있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선한 도리, 악의, 악의 도리 말고 악한 도리 말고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했다. 그 부모로부터 물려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물려받고 목사 설교를 통해 들었다. 듣는 걸로 끝나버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요. 아, 목사는 설교 듣고 제가 회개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이러면 정말 그 의미가 있고 본인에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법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떠나지 마라. 여러분, 하나님 은혜 깨달은 그 은혜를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은혜를 떠나지 않고 은혜대로 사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솔로몬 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나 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도 역시 평범한 한 인간이었다. 그걸 겸손히 밝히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나 보세요. 나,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나도 평범한 인간이었다. 솔로몬도 부모의 양육을 받았지 않았겠습니까? 부모 교육받고 아버지 다윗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아들, 이게 어, 유약하단 말이 그 약하고 어리석다는 뜻인데 어리석고 미숙하다는 뜻이거든요. 자신을 그렇게 겸손히 나타내는 표현 아니겠나 싶습니다. 유약한 또 외아들이었노라. 솔로몬이 외아들은 아닙니다. 다른 형제들이 있다고요. 그 밧세바가 어머니인데 밑에 또 동생들이 태어났던 거 성경에 돼 있거든요. 왜 외아들이라 그러나? 정말 깊이 사랑받았다. 마치 외아들인 것처럼 사랑을 받았다. 다윗에게 뭐 아내가 많았기 때문에 솔로몬 말고도 위에 형들이 줄줄합니다. <clears throat> 절비한데 <clears throat> 근데 솔로몬 생각하기를 마치 내가 외아들인 것처럼 아버지로부터 어머니로부터 사랑을 받았다. 그걸 지금 고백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만 다윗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배다른 형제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조선 초기에 왕자의 난 있지 않습니까? 왕자가 왕자들을 죽이는 이방원이, 태종 이방원이 그랬지 않습니까? 뭐 유다라고 이스, 이스라엘 나라라고 다를 게 있겠습니까? 어, 그런 상황이 되었었는데 밧세바의 치맛바람에 해가지고 <laughs> 어, 솔로몬이 왕이 됩니다. 그럼 그게 배다른 형제들이 뭐 갈등 느끼겠죠. 그래서 우리 성경을 낭만적으로 읽으면 뭐 특별히 긴장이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때 그 상황 보면 심각한 왕자의 난들이 있었던 걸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 상황에서 왕이 된 거예요, 솔로몬이. 그러니까 그 아버지 교육이 굉장히 영향이 컸다. 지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솔로몬 자신도 자기가 아무리 지혜가 많은 자라도 자기도 아비 훈계를 듣고 배워야 했다. 또 명철을 얻기 위해서 주의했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양육과 보살핌을 받았잖아요, 솔로몬이. 그 이제는 자기가 이제 훈계하는 위치에 선 거죠. 이 잠언을 쓸 때 나이가 많았던 걸로 기억되는데, 그러니까 자신에 대해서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왕이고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사람 인정받으면 교만할 수 있겠는데 겸손하게 <clears throat> 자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 읽는 오늘 우리들에게 너희들도 겸손하고 지혜를 잘 가져라. 참된 지혜는 하나님 말씀 알면 알수록 그렇습니다만 교만하지 않습니다. 교만은 인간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많이 배우고 똑똑해서 교만하다 생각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깨달아요. 무식해서 교만해요. 참된 지혜를 모르니까 교만한 거예요. 그가 알고 있는 지혜와 지식이 참된 것이라면 교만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참된 지혜는 겸손하게 만드는데 사람을. 참된 지혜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기를 인식하는 것이다. 그 사 절에 결론적으로 뭐라 그랬나 보십시오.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걸 지금 말하는데 그게 결국 잠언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지혜의 교훈을 마음에 두고 잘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산다는 거죠. 물론 그 뒤에도 쭉 얘기가 연결되겠습니다만 지혜로 말미암아서 얻는 부귀영화도 있다. 그 지혜의 길과 반대되는 악한 길도 있다. 길을 선택을 잘해라. 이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한마디로 지혜롭게 살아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혜자는 이제 솔로몬은 그 솔로몬의 그 아버지가 어떻다고 지금 말하고 있나 보십시오. 사 절 보시면 내가 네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 네 마음에 두라 이래 말했다.
그러니까 다윗은 솔로몬 가르칠 때 어, 어떻게 굉장히 부지런했고 열심히 어, 교육을 한 것 같아요. 솔로몬이 말에 의하면. 오늘날 이 부자간에 인격적 교제나 가르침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 아버, 얼마 전에 아버지 학교도 뭐 하고 있습니다만, 아버지 학교 이제 끝났긴 했는데, 어, 그렇게 배워서 훈련해서 정말 자녀들에게 올바른 교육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우리 아버지들, 어머니들, 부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신앙교육 잘하는 부모, 이게 참 중요하죠. 여러분, 특히 미국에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데, 한국도 요즘은 뭐 그렇습니다만 학교에서 윤리교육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에는 아예 윤리교육 교과서 자체가 없습니다. 한국은 사회와 뭐 도덕 이런 책이, 책이라도 있는데 미국은 아예 도덕 이런 책이 없습니다. 누가 가르치냐? 가정에서 부모가 가르쳐야 됩니다. 특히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이런 자녀들을 똑똑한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으로, 지혜로운 하나님 백성이 되도록 훈련하는 건 우리 부모들의 책임입니다. 부모들의 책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분들 되길 바랍니다. 부지런히. 그래서 이 솔로몬의 아버지는 무엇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했다고 말했냐면 자기의 말과 명령입니다. 내 말과 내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허하고 잡다하게 머릿속에 들은 지식 갖고 다른 사람이 이론으로 가르친 게 아니라 내 말과 내 경험, 내 삶을 통해서 얻은 자기 말과 자기 명령이에요. 삶을 통해서 얻은 그 체험을 통한 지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자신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깨닫고 얻은 교훈이 있으셔야 돼요. 그걸 가지고 자녀들 양육하는 그게 생명에 있는, 생명에 있는 교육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가르친 그 아버지가 솔로몬을 가르친 이유가 뭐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살리란, 산다는 게 산다는 게 생명이죠, 생명. 그 지혜는 생명을 가져온다. 여기 사는 그 생명은 단순한 육신의 죽음, 육신의 삶, 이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초월한 영원한 생명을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 그 성경의 지혜는 우리를 영원히 살도록 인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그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이런 교훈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잠시 잠깐이면 무너질 이 육신의 죽음 아래서 있는 육신의 지혜를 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는 참된 지혜로 자녀들 양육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참된 지혜를 아는, 참된 영혼의 가치와 의미를 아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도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발견한 그 지혜를 우리가 다음 세대, 우리 자식들에게 잘 넘겨주는 지혜의 전수자가 되고 지혜의 깨달음자가 되고 지혜를 전하는 자가 되는 지혜로운 백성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위로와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되는데, 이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달은 지혜를 우리 자식들에게 다음 세대 잘 전해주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지혜는 생명을 가져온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그 참된 생명의 지혜를 깨달아서 우리도 복되게 살고 행복하게 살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 이웃들에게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선한 진리를 아는 선한 도리를 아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깨달은 지혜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하고 양육하고 믿음의 본을 보임으로써 참된 지혜를 아는 거룩한 성도도 그런 하나님 자녀 되기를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 고백 위에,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지금도 투병 중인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그 힘겨운 모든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